안녕하세요. 아띠4s 감귤농장의 감귤지기 아띠입니다. 장마기간이라 비가 좀 계속 내리는 날들이 조금 많이 지속이 되다 보니까 영상을 올리는 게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제 영상에 담을 부분은 감귤나무 적과 그 열매 따기 작업입니다. 제가 칠월에 들어서면서부터 좀 빨리 이제 열매 따기 작업들을 좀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열매 따기 작업은 총 세 번에 걸쳐서 진행을 합니다. 칠월 달에 전반적으로 극소과하고 뭉쳐있는 감귤 위주로 진행을 하고요. 팔월 달에 드-, 접어들면서부터는 상처과 위주의 감귤들을 따내고 외관상 이제 품질이 좋은 감귤들을 조금 놔두는 편으로 적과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품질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되는 사이즈가 큰 감귤들 위주로 이제 따내게 되는데요. 이렇게 총 세 번에 걸쳐서 칠월, 팔월, 구월 이렇게 적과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어저께부터 조금씩 이제 열매 따기 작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감귤이 많이 달려있는 감귤나무 앞에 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뭉쳐있는 감귤들이 종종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감귤이 크기 시작하면서 이런 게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살짝 보여드리면 제 엄지손가락보다도 훨씬 큰 감귤들로 지금 이제 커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커가면서 사이사이마다 이렇게 딱 접하고 있죠, 감귤들이. 이런 감귤들을 위주로 해서 열매 따기 작업들을 하는데요. 접해 있는 면들이 눌러지면서 모양이 좀 안 예쁘게 형성이 됩니다. 이런 부-, 부분들은 조금 솎아서 네, 요걸 따주고 따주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 세 개 정도만 크는데 지장이 없게끔 진행을 해주고요. 또 열매 솎기 작업은 이 열매를 딴 자리에서 또, 어, 다음에 이제 순들이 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예비지 설정을 주로 진행하기보다는 봄에 나오는 순, 여름에 나오는 순 두 가지를 이제 적심 작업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열매 솎기 작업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요 감귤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많이 뭉쳐 있죠. 이런 감귤들은 요 한 가지에서 네, 짧은 가지에서 되게 많은 감귤들이 지금 달려 있는 건데요. 요것도 중간중간에 겹치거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정리를 해서 네, 요런 식으로 열매 따기를 진행을 해서 공간을 이제 확보를 해주고 이 감귤들이 잘 크게끔 만들어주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요렇게 지금 따놓은 감귤들은 네, 어김없이 네, 네, 자연으로 돌아가야죠. 감귤이 열리지 않는 현상을 해거리라고 이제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거리가 되는 감귤 나무들은 수세가 약하기 때문에 감귤 꽃이 늦게 피기도 하고, 그 다음에 꽃이 핀다 하더라도 수세가 약하기 때문에 아주 크게 이제 열매들이 형성이 되지를 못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안쪽에 이제 감귤을 보면 지금 제 엄지손가락보다 작고 약간 제 새끼손가락 정도 크기의 극소과에 해당되는 감귤들입니다. 이런 감귤들은 어, 좀 이렇게 따내서 이제 제거를 하는 쪽이고요. 이 안쪽에도 형성되어 있는 감귤들이 다 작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네, 내년에 잘 열리라고 네, 일단 요런 감귤들은 보이는 대로 네, 열매 따기 적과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작게만 열리는 감귤들 같은 경우엔 겨울까지 키운다고 해도 품질이 좋은 감귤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놔두기보다는 미리 이렇게 적과 작업할 때 네, 따내는 작업들을 진행을 해서 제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감귤이 잘 달려서 겨울까지 어, 맛있는 감귤이 될 감귤나무도 있고요. 지금 요 감귤나무처럼 작년에 좀 많이 달려서 네, 감귤이 있기보다는 네, 순들 위주로 이렇게 해거리를 하는 감귤나무도 있습니다. 나무별로 해거리를 하기 때문에 어, 많은 양의 수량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일정량의 수량이 매년 그래도 꾸준히 나오는 편이죠. 지금 요 감귤나무도 올해는 지금 제법 많이 달려있는 감귤나무입니다. 보시다시피 많은 감귤들이 달려 있어서 틈틈이 적과 작업, 네, 열매 따기 작업들을 진행을 해서 네, 이제 정리를 좀 해줘야 되는 입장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멀쩡한 감귤들을 열매 따기 작업을 하면서 진행을 해주고 있는데요. 뭉쳐있는 감귤들이라 하더라도 상태가 양호한 감귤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좋은 품질을 만들기 위해서 수시로 따주고 감귤나무 수세도 회복해주고 그 다음에 고품질의 감귤도 계속 만들어가는 작업들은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열매 따기 작업은 생각보다는 손이 좀 많이 가는 작업 중에 하나라서 단시간에 많은 양의 열매 따기를 진행하기보다는 꾸준히 뭐 아침 저녁 또는 뭐 하루에 걸러서 한 번씩 네, 진행을 하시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꾸준히 진행을 해주시는 게 감귤나무 수세나 그 다음에 감귤의 품질을 높이는 데 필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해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근을 조금 풍성하게 하고 수세를 유지하고 안정화시키는 데 조금 도움을 주는 편이고요. 아주 작은 감귤들 같은 경우엔 상품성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출하 자체도 어려웠기 때문에 소과 비율을 조금 줄이고 S하고 M 사이즈 위주로 이제 만들려고 열매솎기 작업을 또 진행하는 편도 있습니다. 극소과에 해당되는 감귤을 딸 때는 수확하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인건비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은 감안을 해서 열매솎기 작업은 틈틈이 좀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